야, 재밌다, 재밌다. 벌써 이거 한 시간이나 했어? 와, 개꿀잼이네. 몇 번, 몇 판 한 거 같지도 않은데 벌써. <clears throat> 왁구님, 알, 아, 리신설. 막걸 위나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냠냠. 막군 리신 금리님 한 개 감사합니다. 게이드. 이게 아니라 아리가또 고자. 레드사님 초콜릿 오십 개 감사합니다. 냠냠. 고마워요. 아무개님 초콜릿 오십 개 감사합니다. 냠냠. 감사합니다. 아, 나 이제 잠깐만, 잡는 사람이 술래라고 하나요? 술래 잡기. 아니지, 술래를 잡는 거니까 나는,
제 목소리 들려요? 어, 들려.
아, 맞아? 내가 술래야?
제가 밀리샤는 잘합니다. 캐리 갑니다.
어.
<clears throat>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카스 원 때 많이 해봤기 때문에
술래 잡기 고무줄놀이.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음, 원래 술래가 잡는 거야? 음. 일단 주변을 잘 봐도. 동굴. 자, 일단 동굴이 매우 수상하기 때문에 동굴부터. 딱. 아, 여기 못 지나가는 데네, 여기는. 와, 여기 맵, 야, 여기 맵 나무로 걸리면 짱이겠다. 여기 나무로 걸려야 돼, 여기 맵을. 야, 여기 나무로 변신해 있으면 못 찾겠다. 우와. 잡았어.
그냥 나무는 다 쓰면 한 명은 죽는 것 같아요.
아, 왠지 수상한데. 아니겠지. 하! 아, 아니었죠. 안심. 어, 요런데 수상, 요런데. 너? 아, 아니야.
구, 팔,
팔. 어, 이 집안에서 뭐가 변할 수도 있어.
오,
집안을 잘 봐, 집안.
삼, 이,
너, 너 수상해. 너 키친타올? 키친타올 수상, 키친타올. 아, 지금 뭐 변하는 거 없었어요, 여기는.
뭘까? 의자? 의자? 아, 의자 아닌 것 같아. 의자가 세 개나 있는 거 보면은 소파? 아, 아닌 것 같아. 이거? 이게 왜 여기 있지? 아, 이거 맞네. 음, 여기. 야, 변기통으로 <laughs> 변신해서 여기에 있으면은 애매한가? 어, 나무가 왜,
육십 초 남았습니다.
아, 육십 초 남았대, 벌써. 누구누구 살아있는 거지? 와, 레알 모르겠다. 약간 높은 데서 봐야 잘 보이는데. 누구누구, 아, 거의 다 살아있네, 지금.
삼십 초 남았습니다.
러닝 타임! 어, 뭐야?
이십 초 남았습니다.
이런 데 안에도 있어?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팔,
칠, 육,
육, 오, 사, 삼,
너지?
일.
와. 야, 주류? 주류면은 아까 거기겠는데. 바? 바 같은 곳?
어, 이런 미친.
여러분들, 여러분들, 나중에 힘들 때는 진짜 꺼진 다시 봅시다.
야,
아니, 나머지는 여기 안 되는데?
님, 님, 거기 말고.
어떡하지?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나 어디로 가? <laughs> 야, 미치겠어. 나 이거 모르겠어, 여기. 잠깐만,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어, 닫아, 문 닫아! 와, 야, 여기, 여기, 그렇지! 크, 여기지, 여기지.
오, 사, 삼, 이, 일.
딱! 어, 안 돼, 안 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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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딱! 아, 좀 더 붙어, 좀 더 붙어. 아니,
레비님.
자연스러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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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연과 하나가 되어, 하나가 되어.
자연.
아, 됐어, 됐어, 됐어.
그 얘기는 절대 안 잡힐 것 같고.
좋아, 자연스러웠어.
바꾸님 방황하고 있으시네?
좋아, 자연스러웠어.
뭐야 이거 왜 이리 빨라? 쥐야 쥐.
야, 야, 저기 왔어, 왔어, 왔어.
아닌가? 이거 뭐예요?
예.
저거 생, 생선 같은데?
생선, 생선.
근데? 생선.
쫓아다, 저거 쫓아다녀도 못 찾을 것 같아.
우왁굳님 저거 뭐야? 컵이야? <laughs> 왁구님 생선이에요? <laughs>
영택이 형, 거기 지하길로 가면 거기 물 있는데 거기 물 안에 들어가 있어, 그냥. 어.
참돔이래, 참돔. 뭔가 자세히 봤는데 참돔, 참돔.
구, 팔,
아, 오, 이거 뭐, 이걸 못 봐?
육, 오, 사, 삼, 이, 일.
야, 큰일 났다. 사, 삼. 어, 안 돼! 안 돼! 야, 근처에 있어, 어떡해. 아, 제발! 아이, 야, 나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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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잠깐만, 잠깐만. 아니, 미친 프리징! 아이, 프리징 때문에, 아, 도망갈 수 있었는데.
뭐야, 이 김파지. <laughs> 어떻게 올라왔어, 여기?
어, 저거 수상한데, 이거, 이거? 아, 펜스.
야, 나도.
<laughs> 야, 과일 상자가 여기 천장을 막 돌아다닌다. <laughs> 유인잼. 와, 추석 선물 세트가 돌아다닌다. <clears throat>
육십 초 남았습니다.
오, 사다리, 오. <laughs> 사다리 깜짝 놀랐어. <laughs>
누가요? 형이요?
꼈대.
난 여기 자리 잡은 건데.
아.
어, 저, 너 제대로 잡았다.
저요, 저, 저.
삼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무결입니다.
날아온다, 날아온다, 날아온다.
아, 꼈죠. 껴가지고 이제 도망칠 수 없죠. 운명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십 초 남았습니다.
둘 다 망했어, 지금.
십 초 남았습니다.
와, 무서워. 총소리 봐.
팔, 칠, 육,
어, 이거 살아?
와, 총소리 봐. 두두두두두두두.
이,
대박.
와!
살아남았어.
와, 살았어. 짜잔! 아싸. 나는 자연인이다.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저한테 숨어 계실 분.
확실합니다.
숨어 계실 분.
나 자연인인데 어디로 갈까 하나?
상자는 숨기고. 형님이 알려주신 좋은 장소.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구,
어, 저기야! 저기!
칠,
아이, 형 왜 왔어?
오, 오, 사, 삼, 이,
음, 하하, 여기는 절대 모를 거다.
레빈이 그거 백타 죽어요. 딴 데 가요, 딴 데.
와, 나 안 들킬 것 같아. 나 봐봐. 나 이거 안 들킬 것 같지?
괜찮을 것 같긴 하네. 괜찮을 것 같긴 하네.
아, 거의 괜찮겠다.
나 돌 같은데?
거의 괜찮겠다.
어, 나 돌이야, 이거.
여기가 약간 그림자에 가려져 있어가지고
장수형, 우리, 장수형 키 때문에 우리 발각될 것 같은데?
그냥 지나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잘 숨은 건 아니지만
내려가.
어, 와꾸님이 근처에 있어.
약간 농락하는 숨음이라고나 할까?
네, 형.
아마 그림자 때문에 내가 여기 있는 걸 눈치채지 못할걸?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나간다.
봐봐, 안 죽어, 안 죽어. 이 사람들이 은근히 눈이 어두워. 발견 못해. 봐봐요. 하지만 난 언제든지 프리징을 풀고 도망칠 준비. 안 되지!
아.
우결이 형이 전화기야?
아니, 내가 전화기였는데?
어, 나 전화기.
그럼 전화기가 공중에 떠 있어.
어.
어쩔 수
아, 그래?
아, 이거 너무
없어, 이거 어떻게
안
웃겨.
아.
되지.
어, 두 분이서 뭐 하세요? 매력이랑 보고요.
여기 짱이야, 여기 짱이야.
만달라, 여기.
아, 저거 어떻게 봤어? 저
신혼집 짱이네, 짱이네.
짱이야.
그림자에 가려져 있기 때문에 솔직히 눈이 잘 안 가지 않나?
칠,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오,
아, 좀만 밖에 밖에. 너는 뭐해?
이, 일.
야, 개 샅샅이 뒤진다, 진짜.
나 상자, 상자, 저기 여기 너무 대놓고 있는 거 아니야? 형, 수풀이 여기 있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응.
아, 좆됐다, 우리.
어, 매력님 안 들켰었는데.
어, 어, 저 기계? 공구기계? 아, 저거 들켰죠. 우와! 우와, 필대로! 대박. 대로님 대박. 물속에 그 하나의 이끼가 되어 숨어있어요, 지금. 아, 풀이구나. 어, 야, 참돔 여기 숨으면 대박이겠다. 돔. 야, 물고기는 여기로 왔어야 됐네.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육십 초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게, 이게 최고야!
물아일체네, 물아일체.
아니, 저거, 저 걸릴 것 같아, 근데. 걸려, 걸려.
야, 근데 냄새 맡고 왔다.
걸린다니까, 저거. 아, 저 누구야? 저 누구야? 저 먹, 저 누구야, 폭포 앞에. 아, 저 여기 좀 와봐, 좀. 뭐, 소락해는 거야, 뭐야? 일로 오라고!
구멍님이 물고기랑 놀고 있어.
일로 오라. 뭐, 뭐, 저기, 뭐,
삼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돈니님 한 개 감사합니다.
이게 모르겠어.
아리가또 고자 이말씀.
아, 좋아요. <laughs> 아, 좋아요.
응?
이십 초 남았습니다.
어, 봤다, 봤다, 이거 봤다.
난다 해보지만.
이거, 이거 봤다. 어, 야, 진짜.
아, 이야.
효칠님.
십 초 남았습니다.
어, 오, 저걸 안 맞나 봐, 저게.
야, 이거 못 봤어, 이거를.
아, 뭔가 쏘긴 쏘는데?
우와, 쏘긴 쐈는데 안 죽어!
어, 저거 카드 너무 아니다. 저 실제로 너무 아니다.
아니, 내가 이겼다!
와!
아, 나 베스트 됐다, 이번에.
아, 나 이거 어떡해. 사람 걸렸어.
아, 감사합니다. 이번 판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게 둘 다 개별로야. 미쳤다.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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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못 가져간다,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못 가져간다, 이거.
나 사람 걸, 나 사람 걸렸어. 뭐,
예.
나 어떡해. 나 물, 나 물! 아, 물을 못 가? 아, 아로니스님, 일더하기 일은 야! 감사합니다.
팔, 칠,
아리가또, 고자, 이마시.
사, 삼,
어떡해, 나 망했어. 큰일 났네. 어떡하지?
아, 걸렸어! <laughs> 아니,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죠.
어, 나 물로.
되죠. 어,
벽에, 벽에. 그럼 붙어, 벽에. 아니, 벽에 붙어, 두치야. 어, 그렇지, 옆에. 그렇지.
야, 무결이 큰일 났다. 무결이 더 걸린다. 무결이 지붕 위에, 무결이 지붕 위에 등장.
아, 마오코님 사망샷.
야, 이거 걸렸어, 야.
나 어떡하지?
아, 니지 이만이죠. 안 걸리겠다, 안 걸리겠다, 나 안 걸리겠다.
어, 제발, 난 그냥 여기 하나의, 그 하나의 시체야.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어, 빵꾸형 완전 동화됐어, 동화됐어. 거의 카멜레온.
제발, 난 그 하나의 시체야. 제발.
어, 좋아, 좋아, 좋아. 근데 걸린 것 같아. 바이, <laughs> 바이, 바이.
제발, 난 그 하나의 시체야. 제발. 발견하지 말아줘, 제발.
내려가도 뭐야?
내가 뭐게.
아, 커피잔 아니야?
구, 팔, 칠, 육, 오, 사, 이, 일.
시체가 있을 법한 자리야, 여기. 빰! 아, 의자? 이거?
아, 물고기가 왜 나와, <laughs> 물고기가.
소화전? 아, 여기에서 근데 조, 이거 위험해, 근데.
야, 물고기 개 좋아.
일단 소화전 하고.
야, 나 물로 갈래, 물로.
아, 소화전이 여기 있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어떡하지?
따라오지 마, <laughs> 따라오니까.
아, 근데 여기를 의외로 안 온다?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게임상에서 뭐 같이 보이스를 하는 거랑 음질이 되게 구려요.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야, 천양아, 너 뭐야, 이거? 말뚝이야?
환기구.
야, 떨린다. 아, 의외로 안 온다, 여기를.
육십 초 남았습니다.
점핑! 점핑! 어, 발자국 소리 가까이 들려. 근데 저 계단을 올라가면은 제가 바로 보일 거거든요. 근데 이 계단을 안 오네. 이 계단을 안 와. 나가면 바로 뒤질 것 같은데. 음.
매력아, 너 뭐야, 물고기야?
삼십 초 남았습니다.
Burning time! Let's go!
물고기 학살 당할 것 같은데, 물고기.
야, 물고기 저거 사기야.
이십 초 남았습니다.
어디야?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하!
팔, 칠, 육, 오, 사, 삼, 이,
하! 매력이 물고기예요?
그렇지!
아, 왜 물고기 안 보여?
나다! 나다!
아, 나도 물고기 좀 줘, 물고기. 아, 나도 물고기 좀 하자, 물고기 좀.
야, 두티가 저리 꺼져야, 장갑차, 이씨.
야, 물 어디야, 물.
저 이걸로 살아남아 봅니다.
장갑차.
이걸로 살아남아 봅니다.
헛소리 하지 말고, 헛소리 하지 말고, 첫바 따로
갑니다. 갑니다.
이십 초
아, 나 물,
갈 준비나 해.
후에 시작합니다.
물!
시작합니다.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구,
팔, 칠,
육,
이야, 그냥 하나의, 하나의 요양
오.
삼, 이, 일,
그, 해를 가리는.
얘 절대, 절대 안 들켜, 절대 안 들켜.
아, 누나 좀 신세 좀 집시다, 누나. 어, 누나, 난 신세 좀 질게. <laughs>
아? 안 되지!
지금 어디 가요? 지금 어디 가요?
어, 누나 고마워!
핫!
<laughs> 누나 왜 그래, 고마워.
아! 와, 씨. 이거 어떻게 봐? 아, 그니까, <laughs> 이거 뭐야? 와. 귤이 그냥 박스채로 열렸네, 나무에. 감이야, 귤이야? 아니, 오, 이걸 몰라? 와, 저걸 못 보네. 음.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팔, 칠, 육, 삼, <laughs> 야, 저기 바로 도망가는데. <laughs> 저기, 저기 풀리피 바로 도망갔는데. 못 봤어. 어, 문 닫혀져, 문 닫혀져. 지금 수상해가지고 들어갑니다. 들어가죠? 어, 어, 지금, 농락!
아, 무결리.
아, 농락 안 통하죠. 와, 야, 저기에 숨어있어? 어, 대박.
아, 문을 못 찾았네.
아, 저 자리, 저 장소. 아니, 대로에는 여기 물 어디로 가는 거야? 나도 여기 숨고 싶어.
육십 초 남았습니다.
물 있는 곳 창고 지하로 가면 돼요? 어, 창고 지하?
와, 크올 누나 대박. 누나 인정.
무서워 죽겠어!
어, 인정, 인정.
죽겠어!
인정, 인정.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레벨이
야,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
워닝
좀 하지만.
<laughs>
타임! 삼십 초가 되면은 그 술래들이 총을 마구잡이로 쏠 수 있어.
이십 초 남았습니다.
기관총이 주어지고요. 이런 점은 기존에 있던 프롭헌터보다는 좋은 것 같아.
십 초 남았습니다.
두 번 변신하고 삼십 초 됐을 때 막 쏠 수 있는 거.
아, 문이 짱이네.
육, 오, 사, 삼, 이, 일.
아! 아, 여기로 나오면은 저 물이 나오는구나. 오. 크, 끝내주네.